이름 김목용. 아, 마지막 20대. 별로 한 것도 없이 벌써 2012년도 달력을 향해 달려가고 있네요. 그래서 세상을 향한 편지를 보냈습니다. 다행히 목동 SBS에 수신이 돼서 이렇게 의미 있는 하루를 보내게 됐습니다. 돌아오지 않을 오늘 20대. 잊혀지지 않을 오늘로 기억되길 바라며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목소리로 세상을 연주하다. 감성 나레이터 2번 김목용입니다.
가족들하고 오순도순 저녁밥 한번 먹어보고픈 주부입니다. 제 남편은 이른 아침 출근해서 저녁 늦게 퇴근하는 요즘 말로 영식씨. 집에서 밥 한 그릇 안 먹는 바쁜 직장인입니다. 애들은요, 아이고, 밥이다 뭡니까? 학교 다니랴, 학원 다니랴, 얼굴 보기조차 힘들답니다. 치열한 경쟁 사회를 헤쳐나가려면 어쩔 수 없는 일이다 싶다가도 가끔씩 사는 게 뭔가 하고 쓸쓸해지기도 합니다. 우리 식구들 다시 예전처럼 한자리에 둘러앉아 보글보글 끓는 된장찌개 나눠 먹고 싶네요. 이런 주부의 마음을 담아줄 노래 한 곡 부탁드려봅니다.
저는 오히려 주부님 자신을 먼저 챙기시는 건 어떨까 싶어요. 요리를 한번 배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가족분들한테 요리 실험도 하면서 맛있네 맛없네 얘기도 하고 자격증도 따고 새로운 사람들도 만나고 자기를 더 가꾸고 세련돼지시면 아이들하고도 대화가 더 잘 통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제 이름 목자가 바로 화목할 목자예요. 가족분들한테 화목이란 요리를 지어줄 수 있는 시간 가져보세요. 휘성, 사랑은 맛있다.
건강과 다이어트에 대해서 딩동 소리와 함께 시간은 90초 드리고요. 끝나기 10초 전에 시계 초침 소리가 들립니다. 10초 안에 마무리를 해달라는 뜻입니다. 딩동 소리와 함께 인터뷰 시작해 주세요.
영경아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요즘 방송 나오신 거 보면 몸이 참 좋으세요. 관리하고 계신 것 같은데 어떻게 관리하시는지요?
아, 그 참 힘든 건데 먹는 거 조절을 많이 해요.
아, 네. 그러면 다이어트 하면서 그것도 가장 힘드셨겠네요. 먹는 거 참고 그러시는 것도요.
그렇죠. 그게 제일 힘들죠. 운동도 운동이지만.
쇼핑몰 하시잖아요.
예.
그게 또 닭가슴살로 만든 제품이던데 소세지 형태로 나와 있던데 그거 운동식으로도 먹을 수 있는 건가요?
네네. 아, 그럼요.
아, 예.
예, 그냥 먹기 힘드니까 소세지로 만들어요.
아, 예. 저도 한번 찾아 먹어보겠습니다. 끝으로, 건강이나 미용 때문에 다이어트를 결심하는 사람들이 참 많을 텐데, 조언을 좀 해주신다면 어떻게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아, 일단 맥주와 치킨을 끊어라.
<laughs>
치맥.
맥주와 치킨을 끊어라.
그거 없이 살기 힘들어요. 잠이 안 오잖아요.
예, 그렇죠. 아, 저도 진짜, 술은 좀, 예.
그걸 끊어야 됩니다.
<laughs> 시간이 약간 남는데,
네.
운동을 시작해야 되는 이유. 네, 짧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오래 살려고.
오래 살려고. 예.
진짜 보여주는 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아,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 흘러나오는 곡 많이 들어보셨죠? 영화 러브레터의 Winter Story. 이 피아노 연주 7살 아이가 친 곡이라고 그래요. 그래서인지 지나간 시절의 서투른 모습과 풋풋함이 들리는 것 같네요. 여러분의 지나간 사랑은 어떻게 기억되고 있나요? 이 영화에서는 여주인공이 이미 죽은 남자가 자기를 좋아했다는 걸 뒤늦게야 깨닫게 되는 것으로, 그리고 자기도 그를 좋아했음을 자각하면서 끝맺음합니다. 그렇게 깊은 여운을 남기는 영화죠. 자각, 그놈. 사실 이런 얘기는 제 주변에서도 들어볼 수 있었어요. 처음부터 호감은 좀 있었는데 상대방이 날 좋아해준다는 거에 우월감을 느껴가지고 상처를 주고 그 사람이 완전히 떠난 후에야 아, 내가 그 사람을 많이 좋아했었구나. 소주 한잔 들이키면서 뒤늦게 후회하기도 합니다. 저 역시 얼마 전에 길을 걷다가 옛사랑의 흔적을 발견했어요. 많이도 싸우고 괴롭히기도 했는데 서툴러서 헤어지고 후회하고 나서야 그 사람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깨달았죠. 그렇게 된 일은 그렇게 될 일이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누구의 잘못도 아니죠. 늦게 깨달은 자신을 질책하기보다는 다시 다가올 진짜 인연에 충실하게 대비하자고요. 그리고 만약 그런 사람이 지금 곁에 있다면 소중히 아껴주세요. 자각은 이렇게 늘 아프게 찾아오니까. 아, 저 오늘 미용실 예약했어요. 머리 볶으러 가는데요. 뭐 잘 되면 내일 새로운 모습을 보는 라디오를 통해서 보실 수 있고요.
네.
아니면 뭐 그냥 기분 전환 겸 <laughs> 준비했습니다. 예, 오늘 12.7 국민DJ 선거가 있는 날입니다. <laughs> 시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 빨리 문자 전송 전송 2번. 네.